한 입 드셔보시겠어요? 아주 좋군. 케이크는 맛있었다.
Aitutu.
백마술의 기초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된다.
Oriyin
폐하께 창작은, 창작 자금 원조해주시면 저희 그림은 세계를 바꾸겠죠. 알았다.
Tip the void.
술 취한 병사들이 수원을 덮쳐 값비싼 물건을 훔쳐갔습니다. 엄벌을 부탁드립니다. 아니 된다.
Kitraktrad.
당분간 많이 드십니다. 당분을 너무 많이 드십니다. 삼가하지만 위험이 목, 목숨이 위태하실 수 있습니다. 죽고 싶을 때 먹으면 안성맞춤이겠군. <laughs> 올해는 풍작이었습니다. 어, 병사에게 식량을 하사하라.
Di tikitip voya.
동부의 제후가 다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는 동안에 영주 지배 아래 있는 백성들이 우리나라에 몰려옵니다. 국경을 봉쇄하라.
Quo Kiko.
쿠데타다. 전권은 내가 하면서 아니, 이거 거기다가 쓰는 거 아니었어? <laughs> 으아. <laughs> 뭐지? <laughs> 로버트. 로버트는 그냥 로버트였어. 아이, 잘했는데. 국왕 국왕 에드워드.
Katla Yakoti.
실크로드를 여행하는 캐런, 캐러벳이 산적에게 습격당해 피해가 잇따릅니다. 무장한 군사를 호위로 붙여줬으면 합니다. 무장한 군사를 호위로 붙여. 아니 된다.
Tipekot oput.
남쪽 왕국에서 젊은 왕녀가 있는데. 알겠다. 학교를 건설합시다. 백성을 계몽시킵시다. 알았다.
Kaloku.
정원에 산책하러 가려고요. 함께 하지. 왕과 함께 나온 미스 범인은 미스 범인. <laughs> 이름이 범인이야. 진정하지 못한 채 계속 불안에 떨며 속삭이듯 무언가 말했다.
Tanto ku kalo chilo.
저는 왕비님께 미움받고 있습니다. 험담으로 말, 험담을 말씀하시는 것 같고 때때로 무서운 눈빛으로. 그것은 짐의 탓일지도 모른다. 왕은 미스 범인에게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고 이 일은 왕비도 눈치채고 있음이 틀림없으리라 말했다. 뭔 소리지?
Ku tuo.
무슨 말을 하고 싶으신 건가요? 아무것도? <laughs> 어이없다는 듯이 왕을 살펴보고 떠났다.
Quo da Latido.
<laughs> 바람둥이가 또 범인의 유혹.
밀당 장인이라고요? <laughs> 검으로 시합이라도 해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돈을 걸도록 하죠. 아니 된다.
Talen
왕의 밤에 왕도는 위험합니다. 야간 외출을 금지합시다. 아니 된다.
Vipre.
많은 죄수가 탈옥했습니다. 수색대를 보내주세요. 아니 된다.
Kalalaku.
이십 세 생신 저와 함께 축하합시다. 아니 된다.
Kurdik Baba.
폐하는 제가 만든 노래를 싫어하는 거죠. 서쪽 왕국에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가지 말아줘.
Tarkrerid.
상인, 상인에게 넘어가 버렸습니다. 뭐지? <laughs>
Party.
광산의 광부들이 인상을 요구하며 일하지 않, 않습니다. 그렇게는 못하겠노라.
Tlactuts.
학교가 교, 학교는 교회가 국민을 세뇌하는 교묘한 방패입니다. 즉각 폐지해야 됩니다. 아니 된다.
Mina.
치세와 번영을 기원하며 기도를 바칩시다. 아니 된다.
Tandute.
학교에는 반역자가 횡행해 아무 근거도 없는 소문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제가 조사해볼까요? 알겠다.
Kentayo.
정말이지 한심합니다. 반역자 중 한 명은 교장인 시스터 고다, 고다이바였습니다. 알았다.
Quanta Mariandi.
처형 집행인 윌리엄 집행관도 그에 임했었습니다. 이상 듣고 싶지 않다.
Kitrar.
우리 처형자가 나쁜 놈이었다고? 아니야. 올해는 심한, 심한 흉작으로 백성이 모두 굶고 있습니다. 새벽을, 세금을 가득 깨주세요. 알았다.
Agadi.
콜레라가 흔들고 있습니다. 환자를 처리하라.
Manina.
<laughs> 상인, 상인과 귀족에게 넘어갔습니다. 뭐지? <laughs> 아니 이런.
Krop over tikitip.
하라비스 아널드는 착실하진 않지만 위험한 인물은 아닙니다. 서투른 예언자라 불립니다. 멋대로 두어라.
Echtok Desh Midri.
하늘에서 나타난 자에게 습격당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마 세금을 피하기 위한 구실이겠죠. 그 주장을 믿는다.
Siolane autish.
소작인들처럼 토, 소작인들이 토끼처럼 자식을 낳아대서 빈곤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알겠다. 남자는 전원 극동의 성전에 동원하도록 합시다. 성배를 찾는 싸움에 전사는 남자의 명예, 남자의 최고의 명예입니다. 알았다.
Lagon.
농기구를 흉내내봅시다. 그러지 말라.
Biol.
라마커스 거리를 방어한 주민을 몰살시키는 게 어떻겠습니까? 아니 된다.
Twa Benoi.
온 세상 뒤져보아도 딸기 재배 방법은 없어져 버린 것 같습니다. <laughs> 윌리엄, 이건 대체 무슨 일인 걸까요? 자세히 조사해주세요. 알았다.
Tokai.
교활한 뱀은 <laughs> 폐하의 소매 안에 잠복하고 있습니다. 뭐라?
Party.
해외빵 가격이 비싸 모두 굶고 있습니다. 반값으로 내려라.
Da Lavo.
징병을 더 해야 됩니다. 아니 된다.
Da Dan
방어를 다져야 됩니다. 알았다.
Oyanag.
종교개혁을 해야 합니다. 서두르지 말라.
Kep ikim.
빵의 가격을 조금 올려라.
J Dudu.
멧돼지 사냥하러 갈까요? 그래.
Ota Uita.
피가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쉬고 싶어. 왕은 스스로 침상에서 숨을 거뒀다. <laughs> 그의 죽음을 실패라고 했다. 아니, 이십일 대 구강 구강. <laughs> 난 죽택, <laughs> 난 죽음을 택하겠다.
Par pemit.
부디 댐을 건설해주세요. 알았다.
Pemit olim.
강바닥에서 사금을 채취할 수 있었습니다. 폐하 임시 수입입니다. 모두에게 나눠주어라.
Mina.
젊은 천재 화가를 발굴했습니다. 신으로부터 재능, 신으로부터의 재능입니다. 데려와라.
Teen Puk Dun Tuft.
전투를 신, 결투를 신청합니다. 기량을 보여주세요. 폐하께서 라마스커스를 떠나주세요. 아니 된다.
Vitizab Kendon.
역병 의혹으로 인한 한척 배가 신중에게 항구를 봉쇄하겠습니까? 아니 된다.
Undia.
역병의 흔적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걸로 안심입니다. 계속 경계하라.
Taket.
성의 지하에 있는 묘소로 가는 입구를 발견했습니다. 집이 들어가 보도록 아니 된다.
Bonita. Manizab.
<laughs> 나는 나는 국민에게 사랑받는 통치를 가짜 수염을 붙이고 붉은 옷으로 감싼 살, 살찐 남성이 무자비하게 선물을 처형 집행인!
Gadi Pakore.
어떻게 저런 걸 알아차리신 거죠? 저는 단지 아이들에게 맛있는 과자와 사랑을 주고 싶었을 뿐입니다. 괴짜 같은 녀석.
I Da Dan.
<laughs> 나라는 <laughs> 삼십 년 만에 한파를 겪고 있습니다. 흉작, 저축된 물품, 나라의 저축을 나눠줘라.
Protov. Protov.
어느 아들이라 하겠습니다. 아니 된다. 아들은 금세 성에 눌러 앉았다.
Katla. Yakoti.
시녀들이 고양이 같은 소리를 내며 떠들기 시작했습니다. 전염되는 것 같습니다. 장군! 갸르릉대는 수녀들을 진정시켰다. 창피를 당했지만 감사를 표했다. 멍멍! 그래, 알았다. 잡아 먹어라. 공을 물고 왔다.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는 어때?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할까? 시간 낭비였군. 이제 됐다. 놀아주길 바라는 것 같다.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할까? 이제 됐다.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 언덕으로 나가. 안쪽으로 나가. 쉣! 물러날 수 없다. 무법 상태가 돼버린 것이다. 얼마 있지 않아 황폐가 될 것이다. 잘 보이지 않는다. 되돌아간다. 입이 바짝 마른다. 소금의 문으로 들어간다. 막힌 길이다. 되돌아간다. 싸운 스켈레톤에게 물렸다. 싸운다. 딸기는 들고 왔는가? <laughs> 피로 물든 녀석으로 말이지. 빅터 말곤 여길 찾을 방법이 없지. 방해가 됐다. 돌아가지. 나는 미로에 갇힌 보잘것없는 실체다. 짐이야말로 괴롭다. 뼈다귀 유령 혼자 왜, 울어서 울어서 외로워서 예기치 못한 기회. 나도 옛날에 살아있었다고 조금은 알아줘라. 짐은 지금도 살아있다고. 뼈다귀 지렁이 지로 오늘도 춤추고 춤춘다. 그들 상대로 나타난 건 왕 마술사 그리고 아들. 위험한 말벌 공격. 난 불행해. <laughs> 안아줄까? 미로에 갇힌 보잘것없는 시체다. 화나는 멧돼지 공격. 외톨이 스켈레톤, 얼빠진 스켈레톤. 살짝 정도가 아닌데. 왕은 감옥 바닥에 쓰러져 이윽고 과다출혈로 절명했다. <laughs> 죽었다. 구강구강 아데마르. 멍멍. 음, 그렇구나. 아니, 이런 <laughs> 시작하자마자 깎고 들어갔어.
Ointa. Manizo.
봄부터 여름에 걸쳐 왕도 악취가 날이 갈수록 심해집니다. 하수도 정비합시다. 알았다.
Kitty overall.
동쪽의 국경 부근 산악지대는 무법자가 횡행해 몹시 황폐해져 있습니다. 대책은 있는 건가?
Yardu Joken.
고프리드 공 영주로 임명해 그를 땅을 고치게 하는 건 어떻습니까? 물론 그만한 대가도 지불하죠. 알겠다.
Mo
명을 받들겠습니다. 미개척된 땅을 폐하의 명의로 수습할 수 있어 영광스러울 따름입니다. 공평히 수습하라.
Pati prakotop.
고프리드 공에게 맡긴 결과 산악지대는 부정의 횡행에 더욱더 황폐해져 버렸습니다. 녀석을 귀환시켜라.
Lago teta natidu.
고프리드 공은 대규모 산적단을 두목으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군사를 파견하겠습니까? 아니 된다. 왕의 판단의 결과 동부는 혼란에 빠졌다.
Mina.
폐하, 폐하의 치세에 번영을 기원하며 기도를 바칩시다. 알았다.
Da dan la.
동부 야만인들이 국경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방어를 다져야 됩니다. 알았다.
Dish three baba.
국민에게 새로운 교회세를 부과하고 싶습니다. 당연히 세금 수입의 일부는 국고에 들어옵니다. 알았다.
Aitutu.
동부 남부가 손을 잡아 우리나라의 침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서부의 협력을 요청할까요? 아니 된다.
Tikapa ipalayu.
<laughs> 금년의 봄에 행해지는 축제에선 저와 함께 가지 않겠어요? 미인 친구들 몇 명 부를 테니 이국으로부터 내민 대접을 하죠. 알았다.
Ikim.
최신 농경 기술 덕에 올해는 대풍작이었습니다. 남는 돈은 모두에게 나누어 주어라.
Prut overke.
적국으로부터 종전 요청입니다. 전쟁을 끝낸다니. 알았다.
Mpo da natidu.
검시업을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된다.
Piralala, Manina,
성전을 그만두어 주세요. 군을 철수시켜주세요. 알았다. 라마스커스 보물 열쇠, 보물고 열쇠를 전하고 왕의 눈을 바로 응시해 속삭였다. 천벌이나 받으시길.
Yami.
성에서 대규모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요새를 지켜라.
Takreli.
사형수가 너무 많습니다. 군사들도 돕게 해주세요. 알았다.
Prop of the.
우리나라 국기는 이렇게 눈에 띄지 않는 디자인입니다. 한번 바꿔보는 게 어떨까요? 아니 된다.
Tal kurdik.
봄 축제 예산 더 받을 수 있을까요? 올해는 작년보다 더욱 즐거운 축제를 만듭시다. 알았다.
Da ba bontigoyo.
익살꾼 그라함이 투석기를 부셨습니다. 놈의 팔을 잘려버려도 괜찮을까요? 이, 이 녀석!
Hada.
테니스를 하고 있었어. 졌지만 말이야. 군에게 변상하도록.
Edibs.
폐하, 쉣. 폐하, 이루나라의 왕이. 알았다.
Halaku ipalei.
서쪽 마을 고블린의 습격 당할까봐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이거는 누가 대처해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교회에 맡겨라.
Okeli.
광산 폭발 사고로 백 명. 아직도 계속 멈추어라.
Lagon Zer.
아니, 우리나라는 동쪽 왕국 무역해야 합니다. 알았다. 실크로드. 좋아. 국고는 끝났군.
올해는 풍작이었습니다. 병사들에게 식량을 하사하라.
Tumonomo.
이 나라 상인에게 정의란 무엇인지 알. 정의란 무엇이냐?
Sedorian.
폐하 조금 문제가 무시한다. 가축을 놀라게 해 사상자가 나왔다.
Ughan.
아버지를 추모하는 미사를 거행합시다. 아니 된다.
Tlak trat quedid.
후. 무기와 전술에 대해 새로운 실험 원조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아니 된다.
Reptia. Bois.
동부의 제후가 공격합니다. 징병하지 않으면 승산이 없습니다. 알았다.
Quandia Mariandi.
외교상 문제로 실크로드 교역이 멈춘 상태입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장사를 재개할 수 있도록 대책을 강구받고 싶습니다. 알았다.
Out dish.
폐하를 위해서 한 곡 만들어봐도 될까요? 어떤 곡이지?
Chen Lanya.
곡을 써봐도 될까요?
Da lavo.
만일에 대비해 징병을 더 해야 됩니다. 아니 된다.
Tantos shimabota.
파산하면 곤란하니 조금씩 걸자. 꺼져라.
Chapchi.
실례하겠습니다. 수도사끼리 섬도 감당하기 어렵. 장군!
Uria.
늑대 인간이로군. 운동 부족인 것 같습니다.
Chick Megadon.
왕비로서 의무. 상속자가 생기겠군.
Jetpack.
사내아이입니다. 누구에게 데모를 맡기시겠습니까? 온리캔이 감사합니다. 음, 장군, 사제, 장군!
Echtok dish midri.
저의 최고 걸작을 왕국 국왕폐하께 들어주시는 것은 더 이상 있을 수 없는 행복입니다. 마음껏 들어주세요. 할 말을 잃게 만드는군. 뛰어난 예술엔 값을 매길 수 없으나 왕은 음유시인에게 마땅한 보수를 지불했다.
Dip the void.
엄벌을 부탁드립니다. 알았다.
Party.
광산의 광부들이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일하지 않겠... 인상하겠노라.
Vibre.
수색대를 보내주세요. 알았다.
Ughan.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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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형수에게는 뭐든지 뭐든지 해주겠어. 윌리엄에겐. 윌리엄이 바라는 건 뭐든지 해주겠어. <laughs> 우리 귀여운 윌리엄.
바실리카 탑 무너질라 해요. 수리를 도와주세요. 안 된다.
Chichachelo.
이 케이크 먹으면 낙원에 갈 수 있는, 있는 것 같은 마음이 될 수 있어요. 위에도 부담이 간다.
Mina.
오십 세 생신입니다. 알았다.
Lagon.
미국 상인이 본 적도 없는 농기구를 팔고 있습니다. 비슷한 걸 흉내내봅시다. 그러지 말라.
Tof over
백성과 병사께 인기가 있습니다. 왕비님께 권한을 드려야 됩니다. 알았다. 블루민턴 장군이 침상을 어느 쪽을 처형하겠습니까? 왕비를 처형하라! <laughs>
Katla Yakoti.
실크로드를 여행하는 캐러밴 산적에게 습격당하는 피해가 있습니다. 무장한 군사로 호위를 붙여줬으면 합니다. 아니 된다. 문장에 이렇게 기록됐다. 섬의 백성들은 우리에게 있어 위협. 여기선 기선을 억제해 쳐들어가는 것이 유리한 계책. 알았다.
Party.
젖소가 우유 대신 피를 짜내고 있습니다. 사제를 불러.
Irtnech.
악마가 우리들을, 우리들 속에 숨어 있어요. 마녀는 그 자리에서 화형시켜야 합니다. 재판인 없이 화형시킬 수 없다.
Bonono ai.
어리, 폐하의 어리석은 자 폐하라는 노래야. 아니 된다.
Tala puk onimane.
머무르고 싶어졌습니다. 알았다.
Teta Muria.
혈액이 발견됐습니다. 레이디 퍼질리아. 이 건은 비밀리에 넘기지.
Collect
아드님 훌륭한 황태자로 성장했습니다. 들어오게 하라.
Parva mi.
나는 자기 국왕이다. 이도견은 하나도 남김없이 죽이겠다. 그런 건 용서할 수 없다.
Tico. Stati.
젖소 사건은 폐하의 아들이 장, 황태자님이 꾸민 교묘한 장난이었던 듯 합니다. 이 녀석!
He.
근위병 근위병 왕은 악마의 앞잡이다. 배신자 녀석. 승부를 겨루자.
Miargi.
빗자루 건법 같은 청소의 달인이겠네요. 위험한 말벌.
Orelin. Ke.
그런 아버지 용서한다.
Irtrok.
자식 혼주를 내줬습니다. <laughs> 페류난! <laughs> 알만들의 성에서 무덤으로 가는 순례를 순례 행사로 지정합시다. 알았다.
Teta.
북부에선 바이킹이 공격해옵니다. 방어선을 굳혀야 할 것 같습니다. 방어를 굳혀라.
Quanta.
원하신다면 동부 제후의 잠자리에 불개미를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만. 알았다.
Ke kentur sonne.
오늘은 이제 지쳤습니다. 폐하 함께 몸을 움직이시, 움직이지 않으시겠습니까?
좋다. 왕에게 뜨거운 시사를 보낸다. 안색이 좋지 않구나.
Kenturs. Serorian.
폐, 폐하, 저는 당신에게 <laughs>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지, 왜 짐의 손을 잡지?
Onti
허물한 케이 뭐야. <laughs> 케이루트 가보자고요? 동부의 제후가 호전적 영주 아래 세력을 만회하고 있습니다. 군사를 파견해주세요. 알았다. 폐하가 편애하고 계시는 그 의사는 은신처에 신의 가르침에 반하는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멈추게 해주세요. 알았다.
Kidika.
꺼림직한 음식은 없습니다. 향후에 몰래 하라.
Cha Oyanag.
교회가 국민에게 심판을 내릴 수 있는 권한을 줬으면 합니다. 아니 된다.
Ketu chikota er.
변방마을에서 폐하를 섬기는 자에게 침을 뱉으라고. 아니 된다.
Undia.
아니! <laughs> 마을에서 대규모 폭동이 일어나 성문을 방해한다. 뭐지?
Regens.
아, 맡겨주세요. 시스터 고다이바. 폭동 주도자였던 대부분 학교에서 저의 제자였던 자들입니다. 알았다. 어, 힘든 어조로 폭동의 주도자들을 엄하게 꾸짖었다. 예절이 갖추어, 갖추어지지 않았다고 여겨진 그들은 의외로 얌전해졌다.
Ve chaktua.
어, 고다이바가 날 살렸군. 다행이야. 제위 구십, 오십구 년이야. 엄청나구만. 강의 하구 부근에 위험한 늪지대가 퍼져 있습니다. 일대를 소독합시다. 알았다.
Dish Kotsiri Ughan.
알만드 성에서 무덤으로 가는 순례를 인하여 수천 명 사람 왕도를 방문하겠습니다. 수익을 내고 싶어합니다. 알았다.
Tom.
자기가 동물이라면 어떤 거라고 생각해? 사자? 아니다.
Hani wanamo.
전갈? 아니다.
Hani wanamo.
가젤? 아니다.
Ti protkur.
폐하, 북부 왕녀 간 결혼이 성립되면 전쟁이 끝나겠죠. 알았다. 왕조 탄생으로 천년째. 천년째. 아이들이 늑대에게 습격당했습니다. 우리에게 우리만으로 퇴치해도 괜찮을까요? 내가 퇴치해주지.
Motota.
대단하십니다. 사냥감을 잡았군요. 성대하게 연애를 합시다. 알았다.
Quanta?
성에서 대규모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요새를 지켜라.
Tokai.
교활한 뱀은 폐하의 소매 안에 잠복하고 있습니다. 꺼져라.
Kcheska.
폐하의 중요한 이야기 있습니다. 사제님은 일단 두고 보자 했지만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서. 알았다.
의사는 안쪽 방에 들어가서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지난주 병으로 스, 바닥에 쓰러졌던 토마스 공에 관한 이야기다.
Ka. Kue. Kue todo.
고열로 의식이 몽롱한 토마스 공이 잠꼬대로 폐하 암살 계획에 말했습니다. 직접 캐물으시겠습니다. 아니 된다.
Chitin.
아들이 유괴당했어요. 어떻게든 해주세요. 그 쓰레기 같은 아들. 아니 된다.
Kenta. Nadisa.
<laughs> 돈이 부족하면